안녕하세요. 제가 머리에 탈모가 심해져서 그런데 혹시 장갑 좀 구할 수 있을까요? 어, 남들이 들을까봐 그런데 조금만 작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탈모가 왔는데 장갑은 왜 구하시죠?
아이, 참 조금만 조금만 작게 말씀해 주시지.
탈모에 장갑이 도움이 되나요?
아, 네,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. 아, 그냥 머리에 쓰려고 합니다.
음, 이 머리용 장갑은 더블 엑스라지로 나오는데 괜찮으신가요?
아, 나 이 새끼야 진짜. 좀 작게 좀 말해라. 저 그걸로라도 좀 부탁드릴게요.
아주머니, 주문 좀 합시다. 도대체 뭐가 이렇게 오래 걸려요? 아, 네, 뭐가 필요하시죠? 저 포크 좀 주세요. 아, 예, 여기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도 포크.
손님, 여긴 금연구역입니다. 어서 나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저기 아주머니, 저 비옷 좀 주세요. 아니, 이십 초 전에 구매하셨는데 또 필요하신가요? 그럼 우비 좀 주세요. 이 호구는 뭐지? 오늘따라 손님들이 다 왜 이 모양이지?
오, 저 사람은 굉장히 돈이 많아 보이잖아.
좋아, 오늘은 저 사람으로 매출을 올리는 거야. 어서 오세요, 손님. 안녕하세요. 귀두컷 하러 왔는데 남성 커트는 얼마죠? 오늘 장사는 접자. 여러분, 오늘 제가 가져와 본 게임은 제가 상점 운영류 게임 중에 가장 좋아하는
윙클제 윙클제
라는 힐링 장사류 장르의 게임입니다. 제가 그동안은 일부러 세 보이고 싶어서 이런 게임하는 거 안 들킬라고 혼자서만 몰래 하고 있었는데 아 그냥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. 가격은 고작 일만 오천 원밖에 하지 않지만 총 플레이 타임 이십 시간을 하고도 매장 확장을 반도 못 채웠을 정도로 이 가성비도 굉장히 좋은 게임입니다. 우선 이 윙클제라는 아, 생각을 하고 지은 건지 말하는지 모르겠는 이 게임의 제목은 네덜란드어인데 한국말로 번역하면 가게라는 뜻입니다. 어, 말 그대로 상점 운영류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이에요. 와, 근데 이 게임은 진짜 킬링 타임이 장난 아닌 게 아마 이 게임이 군대에 나왔으면 제대 날짜 될 때까지는 물론이고 아 제대 날짜가 되고 나서도 아 중대장이 빨리 전역해라 해도 아 좀만 더 할게요 이러면서 아마 아 전역도 안 하고 있었을 거예요. 시간이 진짜 빨리 갑니다. 여기 무수한 종류의 템들을 좀 보십시오. 아 벌써부터 머리에 스트레스도 없지만 아 이렇게 종류가 많기에 재밌는 겁니다. 아 지금 제 상점을 보시고 되게 가난해 보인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 사실 여기까지 오는 것도 개빡세요. 고작 이십 평짜리 매장에서 이마트 매출을 뽑아냅니다. 이 게임 내 기능들을 보면 템 제작, 템 판매, 상점 leveling, 숙련도 leveling, 퀘스트 깨기, 농사, 매장 확장, 인테리어 꾸미기 등 아, 상점 운영 게임으로서의 모든 시스템을 갖춘 게임이에요. 특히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템을 제작할 때 숙련도에 따라 확률별로 rare, unique, legend 등 총 여섯 등급의 템들을 제작할 수 있다는 부분이었는데 아 우선 이 부분은 잠시 후 게임 소개에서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아, 저는 이번 삼 일 동안 스무 시간 논스톱으로 몰입해서 플레이했는데 제가 너무 몰입을 했다 보니 아 여기서 버는 돈이 제가 실제로 버는 돈인 줄 알고 이 통장 잔고도 확인해보고 그럴 정도로 실감나게 플레이했습니다. 아, 제가 이 게임을 최초로 플레이했던 건 이천십구 년 삼월 얼리 액세스 때 구독자 고작 오백 명 시절일 때 처음으로 했었습니다. 아, 근데 그 당시 때조차도 이 게임이 워낙 재미있었다 보니 아, 제가 이 게임은 영상으로 업로드하면 대박 칠 거라는 기대감을 안고 이 유튜브에 올렸던 기억이 나네요. 그때 업로드하고 아, 조회수 이백 회를 찍고 화장실 가서 눈물을 훔쳤던 기억도 납니다. 하여튼 이 게임이 한 달 전 정식 출시가 되었고 총 구십이 퍼센트의 매우 긍정적 평가를 기록할 만큼 인기가 좋았는데 아 제가 그럼에도 한 달 동안 올리지 않고 저 혼자 플레이하고 있었던 이유는 아 바로 이 게임이 아직 한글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이었어요. 근데 제가 요 며칠간 스무 시간 정도 아, 플레이를 하면서 느껴보니 이 한글 지원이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측 상단에 뜨는 퀘스트들은 대충 뭐라는 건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기도 하고 아 그 외에는 큰 어려움은 없겠다 싶어 다시 한번 올려보게 되었어요. 근데 아마 저번 달 정식 출시가 되었으면 앞으로 언어 패치가 더 추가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문의는 남겨둔 상태인데 만약 제가 남긴 한글화 문의에 좋은 소식이 전해진다면 바로 고정 댓글로 달아두겠습니다. 하여튼 이제 이 게임이 얼마나 괜찮은 게임인지는 알았으니 이제 좀 더 깊고 상세하게 파보겠습니다. 아 우선 이 게임의 기본 플레이 방법만 알고 계셔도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감은 잡히실 것 같기 때문에 아 제가 고인물로서 살짝 알려드려 볼게요. 우선 여러분은 남자 또는 여자 캐릭터를 생성한 뒤 굉장히 좁고 아무것도 없는 상점에 시작하게 되는데 아 상점은 아침부터 저녁까지만 운영이 되고 저녁 이후 문을 닫고 나면 재정비할 수 있는 타임이 주어집니다. 아 근데 우선 제일 처음에는 빈 상점에 카운터랑 진열대 정도는 있어줘야 이 장사를 할 수 있겠지요. 우선 카운터랑 진열대를 먼저 설치하고 나면 여러분이 팔고자 하는 물건들은 카운터를 클릭해서 이 몇 개 사들일 수 있어요. 그렇게 물건을 구매하셨으면 진열대에 올려두고 매장을 오픈하면 사람들이 와서 알아서 물건을 사갈 겁니다. 아 근데 어떤 손님들은 한 번씩 둘러보고 이 진열대에 자기가 마음에 들어하는 물건이 없을 경우 아 그냥 카운터로 돌아와서 자기가 원하는 물건 달라고 버티고 서 있을 수 있는데 아 그럴 때는 간단히 그 사람을 클릭해서 재고가 있다면 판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게 나중에는 손님들이 너무 많아져서 이 진열대에 직접 재고들을 재진열하는 그 작업이 이 굉장히 귀찮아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는 알바생들을 고용해서 재고 보충 작업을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 이 알바생들도 등급이 있기 때문에 등급이 높을수록 좋고 경험치를 통해 레벨업이 가능했어요. 물론 하루 일당도 여러분이 직접 설정해서 줄 수는 있는데 아 돈은 많이 줄수록 일의 효율성이 증가하게 됩니다. 근데 뭐 어쨌든 처음에는 그냥 우측 상단에 적힌 퀘스트를 따라 플레이해 주시다 보면 아 이런 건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예요. 일단 근데 특정 레벨을 달성하기 전까지는 템 제작하는 시설물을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우선 레벨 십까지는 그냥 물건을 싸게 사와서 비싸게 파는 것만 반복하시다가 레벨 십이 되었을 때 대장간, 재봉기, 연금술 테이블, 음식조리대 총 네 가지 중에 여러분이 원하는 시설물을 먼저 해금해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 근데 여러분이 직접 뭔가를 제작하려면 당연히 재료 같은 게 필요하겠죠. 아 그런 건 그냥 간단히 여러분 카운터를 통해서 조금 비싸게 구매할 수도 있지만 아, 여러분이 매장을 오픈한 시간 동안 한 번씩 방문하는 상인을 통해 아, 재료들을 싸게 수급해와서 판매해 줄 수도 있었어요. 아, 저는 카운터는 너무 비싸서 이 급할 때만 사용했고 어, 웬만한 물건들은 굉장히 싸게 파는 상인들을 통해 재료들을 모아줬었습니다. 그리고 재료들을 통해 물건들을 제작하시다 보면 각 물건별로 제작 숙련도가 올라가게 되는데 제작 숙련도가 오르게 되면 더 높은 등급의 템들을 제작할 수 있게 되고 추가적으로 완전 새로운 템들에 대한 제작법도 해금이 가능해집니다. 그렇게 새로 해금한 템들은 가격대가 더 비싸고 좋은 대신 재료들도 많이 들어가지만 아까 말씀드린 더 높은 등급의 템을 제작할 경우 재료는 똑같이 들어가는데 판매 가격만 비싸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딱 한 우물만 팔 물건 몇 개를 정하고 쭉 숙련도를 올려주시다 보면 나중에는 레전드급 등급으로 계속해서 판매할 수 있게 돼요. 아 그래도 이왕이면 나중에 좀 더 더 고렙이 되고 원래 판매가 자체가 높은 템을 그렇게 등급을 올려 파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이 렙이 낮은 템들은 아 등급이 높아봐야 판매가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아마 근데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 계속해서 새로운 종류의 템들이 생겨나서 점점 저장 공간이 부족해질 수도 있는데, 그럴 때는 매장 장사를 마감하고 저녁 때 이 인터페이스를 여신 다음 아, 저장고를 확장시킬 수 있는 시설물들을 따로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더 많은 손님들을 매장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매장의 데코레이션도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데, 아, 여러분이 데코레이션을 통해 상점을 꾸며주시다 보면 여기 중앙상단 하트 표시가 된 레벨이 점점 올라가서 나중에는 더 많은 손님들을 끌어들일 수 있게 돼요. 그리고 좀 더 진행을 하시다 보면 quest board도 배치할 수 있게 되는데, 그 quest board는 삼 일에서 사 일마다 단 한 개의 퀘스트만 수주할 수 있지만 수익이 짭짤해서 자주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때부터는 그냥 물건을 제작하고 팔고 물건을 사들이고 또 팔고 퀘스트도 깨고 매장 밖에다가 농사도 지어가면서 계속해서 무한반복으로 돈을 번 다음 점점 더 매장을 확장시켜 나가시면 됩니다. 아마 근데 초반에는 돈 벌리는 게 너무 적어서 아 시간을 많이 들여야 할 거예요. 마치 실제 내 매장을 관리한다는 마음으로 임해야 할 겁니다. 하여튼 저는 평소에 이렇게 장사하는 게임을 즐겨하곤 하는데 이 게임이 안타깝게도 한글화가 안 되어 있어서 제가 그동안 소개를 안 해드렸다 뿐이지 제가 그동안 해본 장사 게임들 중에는 거의 최고 탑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. 가격도 고작 만 오천 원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가성비도 지려요. 우선 한글화에 대한 소식은 제 문의글에 답장이 오면 고정 댓글로 남겨둘게요. 혹시 저처럼 장사하고 돈 버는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네요. 하여튼 저는 오늘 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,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.